오늘부터 인도의 고아라는 주로 이동을 좀 해볼 겁니다. 여기가 이제 인도에서 인구가 가장 작은 곳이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솔직히 그런 건 못 느끼겠어요. 여기가 인구가 특별하게 사람이 별로 없다 이런 걸 못 느끼겠고, 이번에는 고아라는 주인데 거기는 그 면적이 제일 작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인도의 서쪽에 있습니다. 오늘도 가는데 4명이서 탔습니다. 와, 저기 1인 좌석들은 전부 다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이쪽 하나 남아있는 거 여기 예약했는데, 그리고 제 옆에는 아무도 안 앉았으면 좋겠네요. 와, 지금 여기 아침 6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거든요. 오늘 오후 3시 기차인데 waiting이 지금 8명이, 제 앞에 8명이 있어요. 7명인지 8명인지 있는데 여기서 한 2, 3만원 더 주고 확정 티켓을 사야겠습니다. 확정 티켓은 지금 보면 하나 있거든요. 제일 좋은 자리로 하나 있긴 있어요. Ahora?
Habla.
오. <laughs>
Hello, man.
Ahora station.
Habla statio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okay, okay.
어이구야. 그리고 제 이동 경로는 이렇게 됩니다. 1959km. 저기 위에서 내려온 것까지 하면 한 2500km를 총 이동하는 셈이고요. 토스트 하나 먹으러 왔습니다. 한 개, 한 개, 한 개. 에이. 아? <laughs> 아까 여기 씨, 쥐도 한 마리 이렇게 쓱 돌아다니던데. <laughs> 돈 줘요, 돈. 토스트에 전을 올렸네. 빨리 돈 줘요. 와, 돈 씨.
Wow.
아유, 진짜 니는 진짜 정신 차려라. 아, 쓰레 진짜. 아, 열받네. 아까는 배가 고파서 지나가면서 토스트 맛있어 보이길래 물어보니까 30루피래요. 그래가지고 50루피 가지고 있어서 제가 줬는데 그 앉아있던 이제 원래 사장이거나 그렇겠죠. 계속 안 줄라 그러는 거예요, 돈을. 약간 뻗팅기고 일부러 돈을 빨리 달라 계속 그렇게 얘기해도 일부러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돈을 저한테 주거나 아니면 그냥 뭐 다른 데 놓으면 되는데 손에서 손으로 주진 않는다 하더라도 그냥 어디 뭐 테이블 위에 올려놓거나 해야 되는데 음식물 찌꺼기 넣는데 거기 넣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보고 갑자기 확 빡쳐가지고. 음식으로 되어 있고 F 여기다. 오, 만들 줄 아시나 형님? 그냥 놓는 건가? 전 그냥 이대로 자도 되지 않을까요?
ବଡ଼ ପହଞ୍ଚି ଯାଇଥିଲେ। ହଁ ହଁ, ଆଉ ଟିକେଟ ନଥିଲା କୋଉଠି? ଚାରି ଚାରି ଜଣ ବାଲା। ହଁ।
눈 뜨자마자 짜이 한 잔. Thank you. 옆에 형님이 사주셨어요. 홍차 느낌이네요. 아, 샤워는 절대 안 되겠다. 그리고 어제 산 이 인도 콜라, 이게 아, 먹으면 먹을수록 별로더라고요. 처음에 먹을 땐 괜찮았는데. <laughs> 짠.
ମୁମ୍ବାଇ।
뭄바이. 예.
ସେ କଣ କହିଲ, ସେ ବେଳେ ବେଳେ ଯେତେବେଳେ ଯୋଉ ଟାଇମରେ କାଟୁଛି।
카레에다가 우유랑 깨를 탄 것 같아요. 먹을만 했습니다. Is it right? 3 days ago.
Yeah. Yeah.
이 아랫집 주민분이 이 기차가 2, 3일 전에 사고가 났었대요. 계속 기차가 이렇게 마침 딱 덜컹거리네. 계속 이렇게 덜컹거려요. 근데 그거는 이 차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번호가 12810.
딱 찾아보니까 기차 3일 전 뉴스로 이게 있네요. 그리고 밑에 집 분은 뉴욕에서 공부를 하는 대학생이더라고요. 근데 어젯밤에는 왜 그러셨을까? <laughs> 이게 3일 전이랍니다. 근데 이틀 전에 이런 사고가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더 관리를 잘 했겠죠. Did you work out? Work out there? <laughs> 2AC는 그래도, 아, 근데 여긴 엄청 어둡네. 엄청 어둡습니다. 여기 1인실도 있네. 여기도 약간 아늑하고 괜찮네. 아, 여기가 3AC네. 여기는 이제 3칸씩. Hello.
नहीं, चिप्स है, केक है, बिस्किट है, पानी बोतल है, मैंगो जूस है।
पानी bottle. 점점 더워집니다. 아, 여기 식당도 있네.
खाना कौन उठा रहे भाई?
신기하네. 아, 여기가 슬리퍼 칸이네. 갈 수가 없는데. No seat? No seat?
No seats. There is no seats. AC is that side.
아. 아. <laughs> Thank you. 어휴, sorry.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서서. <laughs> 어이구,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아, 여긴 사람이 많아서 제가 통과하는 거는 막 일부러 찍기 위해서 통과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케이.
Camera.
오케이. 2AC부터 약간 보안이라는 게 생기는 것 같고, 제일 좋은 클래스는 이렇게 아예 각 방마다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가족 단위가 제일 많이 보이는 곳이 한 3AC 그쯤인 것 같았어요. 1AC에는 개개인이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약간 합리적인 것 같아. 그냥 혼자 가니까 안전하고 깔끔하고 깨끗한 곳으로 큰 돈을 결제해가지고 가는 것 같고, general 칸부터는 와, 확 그 음식 칸부터는 확 더워지기 때문에 여름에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팁을 달라 그러시네, 저분이 와가지고. 여기 방에 형님도 50 주시고, 여기 밑에 밑에 집 분도 20 주시길래 저도 그냥 20 드렸습니다. 팁 달라 하길래 그냥 돈 없다고 안 준다 그랬는데 두 분이 주시니까 저도 그냥 최소 금액으로 드렸습니다. No, normally give tip. Normally give tip. No?
You gave?
Yeah. I saw you give. So I just follow to you.
How much you gave?
The same, same. You give 20, right?
Yeah.
He gave 50 and I gave 20.
Okay. <laughs> Less is fine.
<laughs>
Usually in this first AC they ask.
Sorry?
When we go in first AC, this coach, they ask. Other coaches, they don't ask much.
Because expensive, right? Right?
Yeah, yes, because they always clean, right?
Clean.
Yeah.
Something scary.
<laughs> No, no.
<laughs>
It's normal.
Normal.
Yeah.
Okay. 지연된 시간까지 합쳐가지고 한 36시간이 걸려가지고 뭄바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머리가 너무 답답해서. Indian style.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응? Indian style. 뭄바이 와서 처음 드는 생각은 콜카타보다는 좀 깨끗한 것 같아요. 좀 정돈된 콜카타의 느낌. 여기 찍어달래요. <laughs>
I am Chacha. I am auntie.
버스 티켓을 구매했거든요. 이렇게 여기 일하시는데 찍어달래요. <laughs> 아, 또 슬리핑 버스를 탔습니다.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 여기 이번 버스는 3시 반쯤인데 내일 아침쯤에 또 떨어진다고 하니까 한번 찍으니까 다른 자리에 있던 이 친구도 와가지고
ये बीच में आ रहा है।
여기 휴게소입니다. 휴게소에 와가지고 여기가 진짜 근데 휴게소 같이 생겼네. 감자가 안에 들어가 있고 감자를 튀김으로 해가지고 빵에 싸먹는. Do you like spicy?
Yeah.
What is the name?
Vada pav.
Vada pav.
Yes. This is a famous food.
Famous.
Yes. From Mumbai, Mumbai famous food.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맛있네. 와, 씨. <laughs> 아니 버스 출발할라 노. 아니 왜 갈라 그래? 오씨, 미쳤다. 넘어가는 거야. 아, 드디어 최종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스코 다가마라는 지역이고요. 한 4박 5일 끝에 시킴에서 이까지 오는데 이쪽은 이제 인도의 완전 서쪽 지역이고요. 이번 영상은 이 이동하는 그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